만삭의 아내가 시뻘겋게 부은 뺨으로 무릎을 꿇고 있다. 그 앞에는 남편이, 그 옆에는 시어머니가 만족스러운 듯 서 있다.
쯧쯧, 아가. 얼굴은 돈 들어 이걸로 사람들 눈에 안 띄는 등짝이나 허벅지를 때려야지.
친정에서 귀여울 때 입고 온 거지. 당장 안 벗어. 어디서 이런 누더기를 우리 집에 들여.
바로 그때 현관문이 벌컥 열리며 아내의 오빠가 들어선다. 그의 손에는 동생을 위해 정성껏 다린 보약이 들려있다.
오, 오빠 어떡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지?
아, 형님 오셨습니까? 버릇없는 마누라 교육 좀 시키는 중이었습니다.
교육? 만삭인 내 동생을 무릎 꿇리고 뺨을 때리는 게 내 놈 집구석의 교육 방식인가?
어머, 유난 떨기는 나 때는 밥 먹듯이 맞고 살았어. 저 정도 상처는 며칠이면 아물어.
기가 막힌다는 듯 웃으며 남편의 뺨을 강하게 후려친다.
미쳤어. 이 자식이 진짜 돌았나? 내가 뭔데 날 쳐.
이건 사람의 말을 못 알아듣는 짐승을 길들이는 매다 짐승에겐 몽둥이가 약이라는 옛말, 내 놈을 두고 하는 말이거든.
저 무식한 촌놈이 우리 아들 귀한 몸에 손을 대. 너 같은 건 우리 아들이 마음만 먹으면 뼈도 못 추려.
이건 당신들이 무시하는 촌놈의 값이다. 그 잘난 입. 우리 같은 촌놈들이 농사지은 쌀 없으면 풀칠도 못한다는 거 잊었나?
바로 그때 정장을 입은 비서가 헐레벌떡 뛰어 들어온다.
김 사장님, 유럽지사 긴급 결제 서류 때문에 한참 찾았습니다. 여기에 계셨군요.
김 사장님이라는 말에 남편과 시어머니의 얼굴이 삽시간에 하얗게 질린다.
사장님, 처남이 아니, 형님이 왜 김 사장님이십니까?
신비서.
네, 사장님.
당장 우리 그룹 법무팀에 연락해서 이혼 소송 준비시켜. 위자료는 저것들 전 재산으로도 모자랄 테니 살고 있는 집까지 차 앞에서 길바닥에 나앉게 만들라고. 내 동생이 겪은 고통 천배 만배로 갚아줘야지.
오빠는 망연자실한 두 사람을 뒤로하고 동생에게 다가가 손을 잡는다.
동생아, 이런 구정물에 단 1초도 더 있을 필요 없어. 일어나 오빠랑 집에 가자.
여러분이 오빠였다면 이들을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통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